전화 왔었어. 박시케이 오늘 뭐 가능하냐고 밤 12시에. 근데 밤 12시에 솔직히 프로리그 하잖아. 근데 유난히 형 한다고 그래서 한다 그랬어. 병구 형님 3대3 프로리그 좋죠 형님. 바로 가시죠. 3대3 딱 좋은데? 야 이거 3대3 깔끔하게 딱 하고 이따 저기 박시케이 가자. 별조.
야, 윤중이다. 오케이.
아까 이겼잖아, 짭제. 맞아, 이겼잖아.
아 이겨볼게. 아 제발 이겨야 되는데 윤중아 똥 싼 거 치우자.
와, 12합이다.
와, 10이야.
와, 12야?
아, 이거 좀.
어, 씨.
홍콩 보내자, 윤중아.
아니 이거 맞아?
아, 근데 우리 9게이트 했으면 좋았을 텐데.
파룸석이는 누구냐? 나랑 술 먹었다고 누구야?
10게이트 해가지고.
그래도 10게이트로 털면 더 좋지. 아, 또 투서치 하네, 안전하게.
프로브 2개 가네요, 또.
아니 근데 이 맵에서 어떻게 12합하기 진짜 빡센데.
그니까.
질럿에 많이 털려가지고. 아 제발. 아니 나 한번 12합 했는데 변현제 9게이트 그 새로 걸렸었는데 언덕 위에 올라오고 링 찍히던데 질럿이.
그래.
겁나 가까워, 여기.
네. 언덕 위에 올라오니까 링 찍혀가지고 와씨 어지럽더라고. 이거 드론으로 잘해야 된다 시간.
어어어!
현재로 견제할 수 있나요?
한 마리 더 나와야 될 것 같은데?
현재로 견제할 수 있나요?
오케이, 9시 지었고. 한 마리 더 나와야 되지 않나, 이거? 아닌가? 아, 근데 이거.
오, 빠른데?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빨라, 링이?
링 왜 이렇게 빠르지?
아니, 링이 찍혔어.
뭐야 이거?
12 해신데 11의 느낌인데, 거의?
아, 개망했다, 이거 저 토스.
아니, 아.
아니 이러면 제일 베스트인데? 엄청 베스트인데?
그러니까 two probe까지 해서 이거 one zealot도 이거 뒤에 딱히 그 세울 데도 없잖아, 여기는.
야, 끝까지 간다고?
와, 뭐 링이 마중 나오냐, 뭐.
뭐야 이거? 아니 형 진짜 5시가 못 캐나봐요 토스.
그니까 다시, 근데 다시가 제일 위에 거라 밑에서 네 번째 거 있지. 저거를 못 파.
네.
밑에서 네 번째 게 넥 중간까지 가면서 넣어, 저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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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질 빼라, 야.
이거 올링 쳐맞을 수도 있겠는데? 이거 발업 찍었나?
아니 이거 올링 찍으면 끝나 이거.
투질이, 아, 근데 발업을 안 찍어놨네. 가스 지금 넣네.
아 포지 짓네. 그러면 여기서 드론 째자.
근데 그래도 빡세. 지금 온리링이면.
아 근데 여기서 드론 쬐으면 좋겠다 나는.
아.
나는
아, 형, 얘 간다. 얘 올링이다.
아니, 뭐 하는 거야? 뭐 3질주까지 뛰고
온리링이 맞는 것 같은데?
아, 잠깐만.
있어.
아니, 질럿이 하나도
끝났는데 이거?
와, 히덴까지 지어줘, 이러고?
없는데? 앞마당에?
뭐 정신 나갔어, 얘?
아 이거 원질밖에 안 나와 있어 이러면.
뭐해?
아 근데 야 짭지.
얘 뭐 치킨 먹으면서 게임하고 있냐?
<laughs> 뭐해 이 형 질럿 컨트롤 안 하는데?
정면, 정면.
히드라는 봤다.
그래도 히든까지 봤다.
근데 이거 히드라 찍혀?
완전 가난하게 일단 up만.
이거 up 찍으면서 아니, 네, up만 누른단 말이야.
예.
up 찍고 드론 찍은 다음에 찍어야 돼 이거. 근데 게이트도 많이 까놨고, 이거 너무 좋은데?
이거 캐논 위치 때문에 up 안 찍고 그냥 3히드라 정도 찍고 해도 되는 거 아니야?
어?
아야 이거 오바야 오바야 오바야.
이거?
하지마 하지마. 그냥 저는 이거 사업까지 다 찍은 다음에 히드라 천천히 찍는 게 좋아 보이는데.
사이버 바로.
아, up만 눌러놓고.
네. 그러니까 드론 많이 붙여놓은 다음에 사업까지 찍고 히드라.
아니 뭐해 얘?
Zealot 또 나가는데 이거? 근데 <laughs> 야, 뭐야?
아니,
아,
뭐야?
뭐해?
인공지능!
뭐해?
야, one zealot 개꿀!
아니, 아, 진짜.
<laughs> 아, 인공지능 때문에 저 zealot이.
입장이 화났다.
뭐해?
입장이 화났다.
얘 뭐해?
<laughs> 아, 저 불텐 없어요 유엔님.
와,
<laughs> 아, 아이, 아, 델롬델 안 되라니까. 이거 어떻게 삼질 어택 박았는데 저 두 마리가 뒤로 가냐?
개웃기네.
아.
맞네. 사업 찍고 이제 히드라 찍네. 드론 다 붙여놓고. 나이스다. 이러면 저그 느낌 개 좋아요.
아, 근데 Stargate 왜 이렇게 느린 거야? Stargate가?
이거 zealot이랑 캐논 받고 막 그래가지고.
진짜 느린데요? 아, 드론을 더 찍는데? 짭제? 왜 이렇게 많이 찍어?
아, 어지럽다, 어지러워. 아.
어차피 저 캐논 위치 때문에 공업도 안 돌아가고 있어서 천천히 깬단 마인드 아니야?
그런가 보네요.
공업 안 돌아가서?
그러네. 포지도 벌써 지었네, 본진에다가.
아, 너무 좋다, 상황. 아, 이런 사이즈 너무 좋아, 진짜. 저그 입장에서.
아니 저거 드론 숫자 봐봐.
네, 이거 그냥 hatchery 4회까지
973이 아니라 이거
977인데?
찍는.
98, 987인데?
와, 이러고 9시에 4에.
아, 이러면은 약간 올인 같거든, 또. 저기 hatchery, 4 hatchery가 느리니까.
아, 나이스다.
그래도 해보자. 이겨야 돼. 아, 진짜. 너 1승을 못해줘.
오케이. 사업, 두열이 말이 맞네.
이거 진짜 이러면은 저그 개부유예요. 개부유하면서 압박까지 되는 느낌. 느낌 좋은 상황. 그렇죠.
마당 4 hatchery가 느려 보여가지고, 아, 올인이구나.
와, 진짜 저 상황.
지금 히드라 계속 뛰어가잖아. 토스 눈에는.
아, 근데 여기서 나는 히드라 계속 말고 드론 찍는 게 좋아 보이는데?
아, 근데 이게 캐논 많이 박을 거야, 이러면.
근데 들어가나? 들어가는데 이거 안 돼? 안 될 텐데 이거는?
Probe도 안 나오나?
들어와주는 건 thank you 아니야?
아, 이거, 야, 이거 빼야 돼. 짭제야.
오, 잡아나온데 얘? 어?
계좌만 했는데 이거? 이거 왜 들어가 이거를?
9시까지 다 봤, 9시까지 다 봤어요.
씨, 9시를
corsair로.
아니 이거
봤네.
어?
아, 근데, 6게이트?
형 이거
히드라 계속 찍어주는데?
야, 6게이트인데?
아, 근데 포토 안 찍으면 나 왜 밀릴 것 같지?
아, probe가 많네, 윤중이가 앞마당에 되게.
근데 corsair, 아니, 히드라 더 나온 것도 보긴 봐가지고.
아, 삼질러 본진에 있다.
아니 형 나 이거 별로 안 좋아 보이는데요?
드론 이제 나오는데.
자 드론 어디가?
어? 잠깐 이대로 운영 가면 할만한데 토스?
아,
그니까요.
네 할만해요 이거. 이거 히드라 안 아니 이거 히드라 안 받고 드론 빨리 쬐어야 했어.
6게이트라 이거 좀 불안하다.
lair 빨리 가면서.
아, 왜 박은 거 괜찮은 줄 알았는데 zealot 죽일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빨피가 좀 많네.
어?
아, 6게이트인데?
점중엔디 극락버전으로 가나요?
어?
아, 6게이트라 좀 불안불안하다.
윤중아 길게 봐. 투가스 파면서 이제 투포지 돌려.
그래, 그래.
심시티는 좋은데 9시.
마당 가스 파고. corsair 따이면 안 돼.
윤중이 형 이거
오, 나이스.
zealot으로 끝내려고 하는 것 같은데 아예?
아, 근데 템카까지 지워가지고 그냥 한번 찌르고 하는 거 아닌가?
근데 one가스야.
아 탱크 지웠구나.
아, corsair!
토스.
오 잠깐만 corsair 따있다.
아!
Corsair 오케이.
Corsair nice.
아, 아니 토스 one가스인데 이거 뭐야?
아, 이 corsair 살렸으면 over 두 개 공짜인데.
큰 박아라 하나씩. 박아야 된다 이거는 안전하게.
하나하나씩 박아야 돼 이거.
10시 줄 생각해야 돼. 10시에 큰 박지 말고. 지금 one가스라서 거의 올인식이라서.
근데 형 이거
아, 근데 이게 바로, 아, 공업돼서 이게 너무 잘 붙네 히드라에.
zealot 공일업도 됐고.
어, 세긴 하다. 어?
그러니까, 어? 이거 9시는 깨겠는데?
이쪽은 위험하지.
야, 히드라 이게 다야?
이게 다예요. 앞마당에 한 부대도 안 되는 히드라랑.
붙어, 붙어.
와, 근데 씨 이거 순간 잘
아.
와 이걸 쫄았네.
붙었네.
와 이거 붙였으면 이거 히드라 개빨리 많아서.
아니 이거 앞마당이 제일 베스트거든 지금?
앞마당도 sunken이 없는데?
근데 이거, 아, 그니까 이거,
아니 hatchery 왼쪽 뭔가 틈 있어 보이지 않아?
어? 어? 그럼 히드라 지나가지네. zealot 좀 잘 붙어봐.
와, zealot 존나 많은데?
어?
아, hatchery 깬다 그냥.
아 깨도 돼, 깨도 돼, 깨줘도 되는데 이거 막으면.
아니 히드라가 그러니까 갉아먹히냐 안 갉아먹히냐야.
그니까 이거 잘 봐야 돼 양쪽.
아 맞아 맞아.
근데 토스도 이거 잘 싸워야 돼요.
아, 이거 토스가 좋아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 9시에 히드라 딱 나왔다. 나이스. 아, 막았다 막았다. 좋다.
아 이거 잘 막. 이 정도면
아.
잘 막았어 잘 막았어.
잘 막았네 이거.
300원 줬잖아 결국에.
네.
드론 맞네 앞마당에.
hatchery 지금 6hatchery. 아 이러면은 괜찮다. 이러면은
아, 좋다. 이게 앞마당에 one가스로 한 거라 가지고 안 짓고. 아, 9게이트인데?
개뽕 뽑기네.
only 질템.
야, 이거 다 보긴 한가 보다.
와.
Lurker 나오기 전에 어떡해.
근데 two가스라 lurker 안 되지 않나?
아, zealot은 개 많긴 하다 근데.
이걸 또 들어가?
어, 잠깐만, 이게 맞아?
이거를?
이거 취소하면 되죠, hatchery?
취소, 취소. 이거는 개꼬라박인데?
이거 꼬라박이다, 이거.
진짜 꼬라박이야 이거는.
이거 말뚝딜 해도 돼, 말뚝딜.
잠깐만, 이거 한마디 히드라. 아, 나이스.
아,
오케이, 아, 좋다.
끝났다 게임.
이제 저거가 인구 많다.
이겼다, 이겼다. 이겼어, 이겼어. 끝났어. 이거 끝이에요. 윤중이 형 한번 더 나온다.
스톰도 이제 나왔네.
아, 오버도 이거 한 방으로 못 죽였다, 씨. 아. 근데 그래도 이거 방업 타이밍 때 스톰 대박 나면 또 몰라. 이거 9게이트잖아.
아, 형 근데 아니 근데 이거 지금 lurker 나와요 형 이제.
Lurker 찍었어?
네, lurker 센터에 지금
아, 있구나.
아, 센터로?
찍었구나.
아,
lurker 나와요.
아, 그러면.
변수가 없어요 이게.
나 two가스인데 히드라 이렇게 찍으면서 되네?
이게 처음에 one가스에서 쌓아놓은 그 가스가 많아가지고.
아. 윤중이 방은 요즘에도 지면은 그 걸레인가 그 도배 되나? 요즘에도?
모르겠어요 요즘에는.
여전한가?
아니 근데 프로리그 그거 아닌가? 그러니까 요즘 많이 이겨가지고 그런 거 많이 줄지 않았나? 요즘.
나한테로 넘어오긴 했는데.
윤중?
아, 여전해요? 아, 그래요?
나이스.
아, 러커 씨.
야, 근데 히드라 공업이 왜 안 되냐 얘는?
그니까.
안 찍었나 보네.
좀 늦게 찍었나 본데요? 아, 가스 빡빡했나봐.
퀸즈네스트 하이브 가죠. 안 지는 판단.
아, 옵저버 나왔는데.
3렉 페이크에 그냥 뽕이네.
아, 그러네.
오케이.
어, 근데 많아 보이긴 하는데?
Dragoon cannon에 갇혔어요. Dragoon cannon에 갇혔어요. 좋아요. 아, 깨네. 아.
어, 봤다, 봤다. 어, 근데 이거, 나 세
아, 근데 개 많은데? 아, 개 많아.
아니 이거 앞마당으로 올고 하면은 뭘로 막아?
보이는데, zealot? 어, 나 존나 세 보이는데?
앞마당으로 올고 하면
이거 러커가 없어, 앞마당에는.
아, 근데 아직도 히드라 공업이 안 돼 있어.
야, 히드라공 왜 안 되는 거야 얘?
어, 아니, 지금 zealot 1, 2업 됐거든요?
아, 근데
아, 근데 이거 에그 좋다. 에그. 이거 어그로 끌어주잖아, 에그가.
아.
옵저버 살려야 돼.
아, 오케이. 아, 여기 좁아서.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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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센터로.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막았어, 막았어.
빼고, 다시 센터로, 센터로.
막았어, 막았어. 잘하자 형님 어서오세요.
아니, 센터 쪽으로 가도 뭐 9시나 그런 데 가면 안 되나?
Observer, observer. 오케이.
아. 옵저버 또 왔다, 근데.
아니 공업이 왜 안 되는 거야 진짜 히드라.
예, 이거 끝나고 한 게임 남았어요.
아니, 여기로 가지 말고 그냥 센터로 가면 안 돼? 9시 쪽으로?
한 판.
그거 안 지죠?
야, 이거 공업 됐으면 templar도 죽이는 거였는데.
네, 맞아요.
어?
아, 근데, 어?
어, 스톰, 스톰. 한 방 더 있어, 한 방 더 더 있어.
아, 왜?
어?
근데?
잠깐만.
스톰 한 방 더 있어, 한 방 더 있어.
아,
스톰 한 방 더 있어.
아니, 왜?
아, 윤중이 형 돈 1,000원 있다. 돈 써줘 형 빨리.
아, 앞마당에 8.
아, 히드라 공업됐어요. 아, 이제 공업 됐네.
너무 늦게 됐어.
이긴 거 아니야, 토스가?
끝난 거 같은데요. 저도 진 거 같은데요, 저거가?
후속 오면은,
아, 짭제 왜 그래, 짭제야.
아, 짭제가 오늘 좀 이상하다니까?
아, 끝났다.
야, 이게 말이 되는 게임이야?
아.
오? 윤중이 형.
아니, 이건 근데 좀.
<laughs> 와, 이걸 이겨준다고? 와.
두열이가 짭제한테 한마디 해야겠다.
근데 짭제 형, 야, 그거 아니에요, 일장이 형? 짭제 제 팀 되잖아요? 그럼 맨날 못해요, 얘.
어, 내 팀일 때도 그래.
아, 뭐지, 얘, 진짜?
나도 그래. <clears throat> 얘는 그 누구랑 할 때 잘하는 건데.
뭐야, 짭제 형 요즘 못하는 거야?
아, 그러니까 짭제는 한 번씩 미쳐. 한 번씩.
맞아. 아, 얘 기세 타면 존나 잘해.
아.
맞아.
아, 근데 이거 아직도 모르긴 하잖아. 토스 본진 말랐는데. 맞기만 하면 못 막나, 근데?
어, 잠깐만. 드라 너무 따로 싸운다.
잠깐만, 이거 막으면 몰라요, 형, 근데.
아, 질러 위쪽 가서 싸워.
1, 1업, 1, 1업 됐거든. 방일업 됐거든, 적어도.
막았는데?
어? 아, 잠깐만.
아, 막히면 지는데?
야, 빼! 빨리. 아, 근데 본진 드론이 없어.
아, 근데 본진 드론이 없는데?
아, 근데 캠 세 마리가 좀 압박이긴 하다.
아, 근데 이거 맞네, 또. 아.
어, 후속 많다. 셋이 빨리 붙이고.
오, 스톰 한 방 더 있어.
한 방 있어.
나이스.
아, 밀렸다.
와, 약한 개압박이겠다. 오케이, hatchery 깼고.
살짝 정비해주면 안 되나, 윤중아? 너 그거 할 수 있어? 정비?
근데 이거 그대로 본진 올라가도 될 것 같은데?
아,
아, 6시, 아, 6시 옵저버구나, 저거.
윤중아, 정비라는 거 너 할 줄 아니?
아, 근데 이거 정비 안 해도 그냥 무한 어택 당해도 zealot 찍으면, 업이, 02업이면 모르는데 1업이라 너무 효율이 안 좋은 것 같은데.
아, 괜찮아. 추가 병력 왔어, 추가 병력 왔어요.
Overlord가 개꿀, 아, 뭐야, 174까지 뚫려있네?
아, 이제 저거 후속이 안 나온다. 9시 larva 다시네.
야, 하이브가 터져 있다?
그니까, 아. 아, 그냥 lurker 좀 많이 찍고 천천히 하지.
맞아.
아.
이게 뭔가 한 번씩 저거 좀 이럴 때 있긴 있어요. 한 번씩. 약간 좀 당황스러운 한 방? 어, 이걸 이겨내는데요?
이야, 와, 대박인데?
김윤중?
이걸 이겨줘?
이걸 이긴다고, 윤중아?
와.
아니, 짭제한테 2승하고 두열이 형한테 2패하고. 두열이 형이 짭제보다
근데 두열이 토스전 잘해.
라벨이 좀 알려줘야겠다, 두열아.
아, 짭제 오늘 몇 승 몇 패지?
1승
1승 4패인가? 예? 아, 처음네.
5패.
5패야?
4패예요, 형?
아, 1승 4패다. 1승 4패.
1승 4패. 나 2승 2패.
아,
두열이도 2승 2패?
짭제 캐리네.
지성이는 4승 0패인가?
저 3승 1패인가?
내가 처음에 한 판 이겨서. 일장이도 3승 1패?
네. 이겨냅니다. 뭐야. 김윤중.
와, 라뱅 형님, 아이고, 200개 감사합니다.
잘하자 형님 졌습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졌어요.
이게 뭐야. 이걸 어떻게 이겨?
와, 슈퍼 해결 갈 줄 알았는데, 이거를.
아, 나 슈퍼 이게 어지러웠었는데.
그러니까, 와, 다행이다.
아, 우리 페스터님 120개.
이걸 진다고 근데 짭제야? 이거 좀 아지러. 너무 아쉬운데?
일장아 고생했다 우리 팀.
수고했다, 수고했다.
윤중이 형, 아, 마지막에 해주네, 그래도.
수고했다.
야, 뭐야, 윤중아, 이거?
아, 와, 아, 스펙 진,
고생했다. 나 지금 빨리 LOL 하러 가야 돼서.
빨리 가봐, 빨리 가봐.
네네.
수고했어.
아, 형 고생했어.
수고하셨습니다.
아,
고생했어.
수고, 수고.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아, 우리 라뱅.
박식케이 가자 빨리. 늦었다, 너무 늦었다. 짭짤한테 2승하고. 아, 이거 존나 나 때문에 너무 존나 기다렸네. 빨리빨리 성진이 형 빨리빨리 롤 키자, 롤 키자. 자, 오늘 스타 방송 지금 여기서 중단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지금 롤 바로 가야 돼서.